경기도의 한 초등학교 운동장. 매일 아침 이곳에서는 조기축구회가 모여 아침 운동을 시작하는데요. 올해 마흔다섯 살의 최윤호 씨도 조기축구회 주축 멤버입니다. 사람들 틈에 섞여 축구를 하는 그의 모습은 여느 사람들과 다름이 없어 보이는데요. 하지만 올해 초 급작스럽게 그의 건강에 이상 신호가 찾아왔습니다.
일하면서 갈증이 나가지고 한 일 점 팔 리터 물을 하루에 한 두 통 먹었나 봐요. 밤새. 제가 야간 일을 하는데 밤새 한 두 통 먹고 소변도 뭐 세 시간에 한 번 가다가 두 시간에 한 번 가다가 나중에는 이제 한 시간 안에 한 번 가다가 운동 부족인가 하고 이제 열심히 뛰었죠. 근데 이제 결국은 운동장에서 주저앉았지 뭐, 쓰러졌지 뭐. 예.
어느 날 갑자기 그에게 찾아온 이상 증세는 심한 갈증과 함께 잠을 이루지 못할 정도로 자주 찾아왔던 요의. 평소 건강엔 누구보다 자신 있다고 생각했던 터라 이런 증상에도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여겼다는데요. 쓰러지기 전까지 주위에서조차 그의 건강 이상을 전혀 알아채지 못했다고 합니다.
에, 같은 운동하는 동료가 어느 날 갑자기 운동하다 갑자기 쓰러지니까는 어, 사실 겁도 났고요. 이 참 당뇨란 게 무섭구나 그렇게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오늘 다시 또 나왔어요. 또 공차로. 어, 근데 활동량도 더 좋아지고, 어, 당뇨라는 게 무섭기도 무서운데 또, 또 활동하기 나름이구나 그런 또 생각이 들었습니다.
출출해진 배를 달래기 위해 운동이 끝난 후면 으레 들른다는 이곳. 최윤호 씨는 아침 식사를 하기 전 간단하게 이곳에서 요기를 한다고 합니다. 계란 프라이, 게다가 설탕을 듬뿍 넣은 커피까지. 일반적으로 계란과 커피는 당뇨 환자들에겐 피해야 할 음식이건만 그는 전혀 신경 쓰지 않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드셔도 뭐 당 치고 올라가고 그런 거 없으시고요.
예. 뭐 몸에는 뭐 까딱 없습니다. 뭐 아침에 눈 뜨고 축구하면서 저녁에 잠자리 들 때까지 아주 그냥 쭉입니다. 기분 상쾌한 마음. <laughs>
그가 원하는 음식을 가리지 않고 마음껏 먹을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인슐린 펌프 치료 때문인데요.
내가 보는 보통 당뇨 환자들이요, 채소, 현미 그런 거 먹고 운동도 안 하고 어 그렇게만 먹어.
그것도 예. 그래. 그렇게 먹고도 먹고도 안 나서 못 나.
그러면 사람 몰골이 있잖아요. 꼭 그 뭐야 무인도에 한 석 달여를 갇힌 사람 마냥 빼짝 마른 거야.
그러니까 맞아. 북한에서 넘어온 사람처럼 빼짝 말라.
나 맨 처음에 제가 그랬잖아요.
음.
그것도 그렇고 이렇게 뚱뚱 왕장하는 사람은 이렇게 뚱뚱해. 그, 그 양반은 맨날 약을 먹고 살아.
응.
약 깔고 살아 그냥.
그러니까 약에 의존해서는 극복이 안 돼.
당뇨 확진을 받은 지 이제 칠 개월. 기존 당뇨 환자들의 고통을 봐왔던 그는 처음부터 인슐린 펌프 치료를 선택했다고 합니다.
바로 확진 받자마자 바로 사월 달에 달았어요. 사월 달에 달고 그러면 오, 육, 칠, 팔, 구, 십. 그러니까 한 육 개월 됐네? 네, 육 개월 됐는데 뭐 이거 달고 나서부터는 뭐 모든 뭐 행동이 일하는데도 그렇고 운동하는데도 지장이 없어요.
아침 운동 축구를 마치고 최윤호 씨가 향하는 곳은 집. 집에 돌아온 남편을 위해 부인도 그제서야 아침 식사를 준비합니다. 집에서 역시 당뇨라고 특별히 식단 조절을 하진 않는데요.
당뇨 어, 진단받고는 제가 음식을 굉장히 신경을 썼어요. 저 짜게 먹으면 안 된다 그래서 저염식으로 해서 음식을 만들어서 식사를 하던 중에 저희 이제 인슐린 펌프 치료 후에 저희도 이제 건강한 사람들, 우리 식구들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이렇게 음식을 요리해서 먹고 있습니다.
당뇨 환자에게 식단 조절은 무엇보다 중요한 일이죠. 하지만 인슐린 펌프 치료는 그런 부담감에서 자유로울 수 있다는 것이 장점. 그렇다면 과연 최윤호 씨의 당 수치는 현재 얼마나 될까요?
백이십육이야. <laughs> 아침에 그걸 먹었으니까. 그게 보통 직장인들 아침 식사하잖아요. 그 집에 와서 이 정도 나오면은 괜찮은 거거든요. <laughs> 정상이나 마찬가지거든요. 이제 바로 밥 먹어야지.
평소 체격이 좋은 만큼 남들에 비해 먹는 것을 워낙 좋아했다는 최윤호 씨. 때문에 당뇨 진단을 받고 부인은 무엇보다 그 점이 가장 걱정이었다는데요.
어떤 남자는 안 먹, 야채만 먹는 사람도 있어.
나는 야채 먹고 야채만 먹고 나는 돈 못 벌어 가죠. 내가 왜, 아이고 그 짓을 왜 해.
이른 아침 계란 프라이와 커피를 시작으로 아침 식사까지 한 공기 싹싹 비우고 이게 끝이 아닙니다. 냉장고를 열어 그가 꺼내든 것은 아이스크림. 이렇게 먹는 것을 좋아하다 보니 당뇨는 그야말로 청천벽력과도 같은 선고였을 텐데요.
이게 저기 알래스카에 있는 거 북미 최고봉 맥킨리봉이에요. 예, 여기서 그 현역 때는 여기 정상도 올라가고 그랬어요. 태극기 들고 찍고 하고. 그렇게 안 보이죠? <laughs> 당뇨 걸렸다니까. <laughs> 창피해 죽겠습니다, 저도. <laughs>
다행히 별다른 합병증이 오기 전에 인슐린 펌프 치료를 시작. 젊은 시절에 건강했던 모습으로 한 발짝씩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한 팔 일, 구 일 만에 저희들이 병원에 얼굴 보러 갔어. 우리 신랑 얼굴을. 얼굴 보러 갔더니 어머, 이 사람이 <laughs> 다시 원래 예전에 그 살짝 좀 또 이렇게 살집이 있었던 걸로 탄탄해졌더라고, 이 사람이. 아픈 사람, 어, 이거 아픈 사람 맞아? 할 정도로. 그죠?
이 사람아, 아까 요 사진 볼 때 총알을 맨손으로 잡았을 때야, 이때가. <laughs> 응?
치료를 시작한 지 칠 개월, 부부는 완치에 대한 강한 믿음을 보이는데요. 그만큼 스스로가 건강해지고 행복해지고 있다는 뜻이겠죠?